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가봐.
대가리?
응.
안돼 안돼, 무조건 참아야 돼. 야, 도현아,
네.
나
너도 시동 걸어라.
저요?
풀강 도현아.
안 되겠다.
2점 남았으니까 잡아야지. 시동 한번 걸어, 저번처럼.
아, 프로그램 켜야겠다.
<laughs>
도현이 45 쓴다는 얘기가 있더라.
아니에요.
45.
아니야. 뒷자리가 틀렸어요.
40인가? 아, 이제 좀 밀리네, 씨발.
형 먼저 가봐요.
이제 좀 부딪히는 느낌이 납니다, 이제. 아니, 상대 쓰는 헤르츠 똑같이 써줘야겠어, 이제. 하나 날렸어.
나 누구 찍은 거 같은데, 어디서?
또 쇠퍼지? 운이의 쇠퍼 우리 팀이지?
하나 날렸어, 진짜. 떨궜어.
너야? 또 너야?
운이의 쇠퍼 형이지?
어.
야, 도현이 쭉 가봐. 스탑 안 하. 밀어놨어. 존나 잘 밀리네.
찬다.
오, 그러네.
날렸어. 내가 찍었어, 이거, 진짜.
와, 진짜 저 헤르츠가 최고구나.
아,
야,
아니, 똑같이 해줘야 돼, 진짜, 이거.
나 영훈이 거 부수는데.
형 먼저 가.
연습 때라고, 존나.
한 명. 찬다.
앞에 하나야?
포트넥스다. 자동문이네.
밀려라! 안 밀린다.
아, 죽겠다.
1등 돼?
뭐야!
뭐야?
스탑 아니야?
나 빠를 뻔했어.
아니, 스탑 안 당했는데?
화면 떨궜어.
야, 잠깐만, 자.
어떻게 해야 돼, 어떻게 해야 돼?
그냥 가봐.
대가리?
응, 씨발.
오! 와! 나이스!
<laughs> 나이스. 와, 박도현 나이스.
But you never do. Sugar, there's a reason why we lose.